정부는 지역 주민이 헌신적인 투쟁을 통해 세운 강원랜드를 폐광지역을 살리기 위한 도구가 아닌 세금과 기금을 통해 자기 입속을 채우는 데 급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기업 개혁을 앞세워 강원랜드의 이사 및 경영진들은 자기 사람들로 채우거나 정부의 입장을 두둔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로 채워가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폐특법뿐만 아니라 공기업 사외이사 제도의 근간을 흔들 일입니다. 이것은 법치도 아니고 비정상의 정상화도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강원랜드 전체 주식 가운데 삼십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광해관리공단은 강원랜드 경영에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으며 매년 팔백 원이 넘는 배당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이는 강원랜드가 정부에 휘둘릴 수밖에 없는 불합리한 지배구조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독단과 전횡을 막고 폐광지역의 특수성을 강원랜드 경영에 충분히 반영하도록 하기 위해 사외이사 제도를 도입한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가 이렇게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들로 사외이사진을 채운다면 폐광지역의 이익을 대변할 수 있는 소통의 창구가 사라지는 것이며 특별법을 존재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역 주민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폐특법을 이렇게 무력화시킨다면 우리는 제이 삼삼 투쟁을 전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십 년 동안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했던 그런 부분들하고 현실 우리 폐광 지역의 경제적 상황이나 우리 폐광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로 놓고 봤을 때는 상당한 괴리가 있고 아직도 많이 아쉬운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에 우리 바쁘신 중에 김성원 강원랜드 부사장님을 비롯한 임직원님들이 많이 참석을 하셨는데 우리 삼삼 투쟁의 의미와 폐특법의 제정 취지에 맞게 강원랜드가 지역을 결코 도외시하지 않고 상생하는 프로그램을 앞으로라도 적극적으로 전향적으로 검토해 주실 것을 국민의 뜻을 이 자리를 빌어서 전달해 드리면서.
천구백구십오 년 오늘 역사적인 삼삼 합의를 이끌어냄으로써 지역 발전의 획기적인 전기를 마련한 매우 뜻깊은 날이 오늘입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숭고하고 역사적인 기념일을 계기로 우리가 서로가 하나된 마음으로 미래를 바라보면서 주민의 화합과 지역의 발전이 비상하는 그런 뜻깊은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원랜드 임직원을 대표해서 지역 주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오늘날 강원랜드는 시대 변화에 따라 다시 한번 중대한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공기업에 대한 국민의 여론이 지극히 부정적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러한 여론을 바탕으로 정부는 공기업 개혁을 위한 추진 중에 있고, 강원랜드 또한 공기업이기 때문에 그 대상에서 예외가 아닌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외국인 전용 카지노를 포함한 대규모 복합 리조트가 영종도를 비롯한 수도권과 제주도 등에서 실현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이와 같은 대내외적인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강원랜드 임직원은 슬기롭게 이 같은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임을 지역 주민 여러분 앞에서 다시 한번 다짐하는 바입니다. 또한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는 지역 주민 여러분의 성원과 격려와 협조가 적극적으로 있어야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